모델 김종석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리고 그 충격은 진실 여부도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억측들로 인해 점점 더 큰 파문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진실은 무엇이고 왜 그의 유족은 침묵을 깨고 직접 입을 열게 되었을까요? 2025년 6월 4일 김종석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사인을 두고 온라인에서는 소위 망월동 투신 사건의 당사자와 김종석을 동일 인물로 보는 억측이 난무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경찰이 여자친구에게 폭력적으로 행동하던 20대 남성 A씨를 분리 조치한 뒤 그가 오피스텔 옥상에서 투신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상황과 김종석의 사망일이 겹친다는 점에서 일부 네티즌은 근거 없는 추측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유족은 이에 대해 단호히 선을 그었습니다. 김종석의 친누나는 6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종석이가 좋은 곳에 가길 바라는 마음에 아무 대응도 하지 않았다. 그런데 너무 터무니없는 이야기들이 돌고 있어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며 루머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녀는 경찰과 지인의 녹취록, 사건 당시 상대방의 마지막 발언까지 정리해 조만간 공개하겠다고 밝히며 이제는 더 이상 고인을 향한 비방을 멈춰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녀의 말투에는 참담함과 분노, 그리고 무엇보다도 남겨진 이들의 간절한 바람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아픔조차 온전히 추스르지 못한 채 끝없는 해명에 나서야 하는 유족의 현실은 비극 그 자체였습니다. 김종석의 지인들 또한 SNS를 통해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My bro, 네가 떠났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 라는 문장 하나만으로도 그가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따뜻하고 소중한 존재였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지인은 근조화환 사진과 함께 그곳에선 부디 평안하길 이라는 짧지만 간절한 추모를 남겼습니다. 김종석은 뷰티 패션계에서 왕성히 활동한 모델이자 예능 스킵에 출연하며 대중과도 가까웠던 인물이었습니다. 남성 화장품 브랜드 다슈의 유튜브 쇼츠에서 보인 그의 유쾌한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각인돼 있었고 그만큼 그의 죽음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유족의 바람처럼 이제는 고인을 향한 무분별한 비난과 억측이 아닌 그가 살아온 인생과 남긴 기억에 초점을 맞춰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죽음을 둘러싼 진실은 시간이 밝혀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남겨진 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부디 고인이 편히 쉴 수 있도록 입에 담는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 신중을 기하는 것입니다. 진실을 향한 시간은 반드시 올 것이고 그때까지는 최소한의 존엄을 지켜줘야 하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깊은 생각을 남기길 바랍니다. 김종석님의 명복을 빌며 유족분들께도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